이제야 좀 괜찮아졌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레이지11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디다스의 아픈 손가락 코파 퓨어 3 프로 TF입니다. 코파는 달라지지 않는 디자인, 어퍼 이슈, 기타 여러가지 문제가 있었고 판매율도 가장 저조합니다. 실제로 구장에서 공을 차면 코파를 신는 사람들을 많이 보기가 힘들죠. 별 기대를 안하고 제품을 보고 신어봤는데 새롭게 출시한 코파3는 이제야 좀 신을 만한 풋살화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파3는 인조 가죽이지만 부드러운 퓨전 스킨 어퍼가 적용되었는데 손으로 만져보면 캥거루 가죽처럼 정말 부드럽고 그 위로 코팅 처리를 한 번 더 한 게 특징입니다. tongue은 분리형 tongue에서 일체형 니트 tongue으로 바뀌었고 midsole에는 라이트 스트라이크와 원형 스터드가 전작과 동일하게 제작되었으며 heel cup 내부에는 쿠션 폼이 두툼하게 배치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려되는 게 손으로 만져보니 안에 쿠션 폼이 적용되었다 하더라도 뭔가 뒤꿈치를 잡아주는 듯한 느낌은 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오솔라이트 인솔이 기본적으로 자리를 잡았는데 인솔 쿠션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 좀 더 들어간 느낌을 받았습니다. 특히 아치 부분이 쿠션이 많이 들어갔는데 이 부분은 뒤에 실착 부분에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길이 250mm, 발볼 9.7cm 기준으로 255 사이즈를 착용했고 무게는 약 262g으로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적당한 편입니다. 길이는 4분의 3 정도 남았으며 부드러운 어퍼 덕분에 발저림은 없었고 어퍼가 생각보다 많이 부드러워서 마음에 들었는데 앞으로 나오는 코파의 어퍼는 어떤 식으로 제작할지 궁금하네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좋긴 한데 midsole의 쿠션은 무난한 편이고 특히 코파3의 착화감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게 인솔의 쿠션이 추가되면서 발의 아치 부분을 뭔가 서포트 해주는 느낌을 받았는데 인솔 덕분에 핏감이 더 향상된 느낌을 받았습니다. 단점으로는 분명 처음 신은 제품이지만 아쉬운 마감 처리, 그리고 마지막 끈 구멍까지 묶지 않으면 헐렁하다는 점입니다. 완전히 다 묶은 오른쪽은 뒤꿈치 들썩임이나 크게 불편한 점이 없었지만 끈 구멍을 하나 비우고 착용한 왼쪽은 확실히 뒤쪽이 잡아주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코파를 착용하실 때는 꼭 마지막 끈 구멍까지 묶어주는 걸 권장합니다. 어퍼의 질감, 인솔, 전작에 비해 칭찬할 게 많아졌네요. 첫 착용 시에도 부담없는 착화감을 원하시면 코파3 이제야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량 입고 제품이라 빨리 get 하셔야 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